무슨 몬스터 모집이 있는 거야? 에이, 알렉스를 살리려면 몬스터를 없애야 돼. 아, 진짜 어떡해. 슉. 응? 좀 참아. 뭐지? 어떡하지? 아, 어떡해. 아, 거미도 오고 creeper도 오고 난리가 났네 아주. 응? 또 활을 쏘네 누가? 응? 슉. 슉. 점프하고 활 쏘면 보너스 2점.
슉. 슉. 아, 스티브.
응?
아, 아파, 아파.
자르고 순간이동. 에이, 이 녀석. 에이. 아우. 저 사람은 도대체 뭐지? 응? 어, 진짜 뭐냐?
어떻게 된 거야? 아, 머리 아파. 머리도 아프고, 졸려.
좀 참아. 그런데 아침이야.
그렇다.
다행이다.
저기 화살이 날아와.
응, 어떡하지?
나한테 오는데? 이야, 활 맞기.
오, 잘했어. 오, 얘네는 갑자기 나와서 왜 다들 사라지냐?
와, 쟤 불타는 거야? 없어졌다. 어? 없어지는, 어?
오, 이상하다. 되게 이상하네.
우와.
와, 아침이 좋다.
예, 아침이었어.
나이스 아침이다.
<laughs>
이제 난 나무 좀 캘게. 좀 쉬어.
응, 알았어. 아침이라 몬스터가 없어지니까 너무 좋다. 근데 나 너무 졸려. 피곤해.
그럼 좀 잘래?
그래도 될까?
응. 제작대로 횃불! 잘 자네. 알렉스 일어나 광물 캐러 가자.
10분만 더 자고 싶은데. 알았어.
광물캐로 올라가 보자. 빨리 와. 으차.
으악! 놈들아, 도망가!
빨리 가자, 빨리. 엔더맨 조심. 휴, 지나갔어.
응? 응? 저기 있네.
누구?
정체불명의 사나이 순간이동을 해.
어디?
지금은 없는 것 같아.
그래? 진짜 궁금하다. 나도 보고 싶어. 근데 뭘 만들 거야?
철로 바지를 만들려고.
그렇구나. 어, 거미야. 나 싸울게.
응?
야, 나 지금 날고 있다. 이야. 으. 어, 빨리, 빨리 와서 도와줘, 스티브.
됐어. 내가 지금 갈게. 얍! 응?
응?
쟤야. 쟤가 정체불명의 사나이야.
어? 있다가 없다가. 헉, 얘라고?
응. 정체불명의 사나이.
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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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뽁.
올라와.
올라와.
그래.
나도, 나도, 나도. 뽁, 뽁. 잘 만든다.
그런데 너 정체가 뭐야?